Royal RPM 시청자 여러분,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 오늘은 한국 럭셔리의 정점을 다시 한번 증명하는 모델 2026 제네시스 G90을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미 세계적인 명성을 얻은 G90이지만 2026년 형은 그 기준을 또 한 단계 끌어올리며 궁극의 세단이라는 의미를 완전히 새롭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럭셔리, 기술, 정숙성, 그리고 존재감, 이 모든 요소가 완벽하게 균형을 이루며 한 대의 예술 작품 같은 자동차가 탄생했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보면 2026 G90은 한눈에 품격을 말합니다. 전면부의 crest 그릴은 더욱 넓고 웅장해졌으며 제네시스의 상징인 two-line LED 헤드램프는 한층 더 얇고 미래적인 형태로 완성되었습니다. 차체 측면은 군더더기 없는 조각품 같은 실루엣으로 크롬 라인과 대형 휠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특유의 고급스러움을 표현합니다. 후면부의 two-line rear lamp도 밝고 정교하며 밤 도로에서도 unmistakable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과장하지 않지만 강력한 존재감을 가진 디자인, 이것이 2026 G90의 매력입니다. 대시보드, 실내에 들어오면 분위기가 완전히 바뀝니다. 자동차라기보다 프리미엄 라운지에 들어온 느낌입니다. 최고급 가죽, 천연 우드, 정교한 메탈 포인트가 조화를 이루며 차분하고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시트는 새롭게 설계된 압력 감지 시스템과 섬세한 쿠션 구조로 장시간 주행에서도 일류 항공기 퍼스트 클래스 같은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또한 전 좌석 마사지 기능이 적용되어 주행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강도를 조절해 진정한 힐링 드라이브를 선사합니다. 기술 역시 제네시스답게 자연스럽고 고급스럽게 녹아 있습니다. 대시보드 전체를 가로지르는 초고해상도 panoramic 디스플레이는 직관적이고 선명하며 디지털 계기판과 ambient light가 서로 연동하여 감성적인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뱅앤올룹슨 3D 사운드 시스템은 실내 어디에 앉아도 콘서트홀 같은 사운드를 제공하며 뒷좌석은 더욱 특별합니다. 리클라이닝 기능, 독립형 스크린, 프리미엄 공조, 차량 전용 향기 시스템까지 완전히 독립된 private 라운지 같은 경험을 제공합니다. 성능 측면에서도 한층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2026 G90은 정제된 하이브리드 V6 powertrain을 탑재해 조용하고 부드러우며 강력한 가속력을 보여줍니다. 새롭게 개선된 에어 서스펜션은 노면 상태를 실시간으로 분석해 차량을 자동 조절하며 마치 구름 위를 달리는 듯한 느낌을 만들어줍니다. 여기에 세계 최고 수준의 능동형 소음 차단 기술이 적용되어 정숙성 면에서 경쟁 모델들을 압도하며 이동하는 private suiteroom이라는 표현이 딱 어울립니다. 안전과 지능형 기능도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차세대 3D 레이더 기반의 예측형 충돌 방지, 고속도로 주행 보조, 자동 차선 변경, 그리고 스마트 원격 주차 기능까지 적용되어 운전자는 더욱 편안하고 안전하게 차량을 다룰 수 있습니다. 좁은 공간에서도 키나 앱으로 차량을 앞뒤로 움직일 수 있어 주차 스트레스가 완전히 사라집니다. 2026 G90은 단순한 고급 세단이 아니라 개인의 감성과 라이프스타일까지 반영하는 맞춤형 럭셔리 공간입니다.
다양한 인테리어 테마, 디지털 키, 감정 기반 조명 모드 등 사용자의 취향과 분위기를 세심하게 반영하는 기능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요소들이 모여 2026 제네시스 G90은 다시 한번 세계 럭셔리 시장의 판도를 흔드는 모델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유럽 중심의 기존 럭셔리 기준을 넘어 한국이 만든 새로운 정점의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자동차 이야기와 차세대 모델 리뷰는 계속해서 The Royal RPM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